스테파니와 함께 떠나는 라디오 성지순례. 참 예수님, 안녕하세요. 이재경 스테파니입니다. 지금까지 여러 차례에 걸쳐 서울의 순교 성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한국 천주교 역사에 관해서 사실 저는 아는 게 <laughs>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기회를 통해서 자료 조사를 하면서 한국의 천주교 역사를 알게 됐고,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의 역사, 조선의 역사를 보면요. 특히 천주교 박해 역사를 보면 감옥도 많았고 형 집행 방법도 다양했던 것을 알 수 있죠. 오늘은 조선시대 천주교 박해 기관을 소개하겠습니다. 물론 지금은 다 사라졌죠. 사회가 발전하고 또 도시 개발과 함께 다 사라져서 지금은 터만 남아 있습니다. 조선 왕조 사법기관은 의금부, 형조, 한성부, 사헌부 등이 있었는데요. 형조, 의금부, 한성부를 삼법사라고도 불렀고, 형조, 사헌부, 사간원을 삼성이라고 부르기도 했는데, 삼법사 중에 하나인 의금부에서 국문할 때는 삼성이 함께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일반 평민의 여러 가지 범죄 사건은 삼법부라고도 불리는 형조, 사헌부, 한성부가 주로 담당했고요. 각 군현 단위의 각 지방 관하에서는 형방이 담당했습니다. 먼저 형조와 형조가 있었던 자리, 터를 소개하겠습니다. 순교자들이 용덕을 드러내고 마지막으로 신앙을 고백한 곳이 형조입니다. 여기서 용덕이라는 말은 용모와 덕행을 뜻하는 것 외에도 여러 의미가 있는데요. 가톨릭에서의 용덕은 한자 용맹스러운 용자를 써서 어떠한 위험이라도 무릅쓰고 착한 일을 하는 덕을 뜻합니다. 형조 터는 서울 세종로 육십일 다시 삼 번지 일대에 있었는데요. 쉽게 말씀드리면 세종문화회관 앞입니다. 세종문화회관 바로 앞에서 경복궁 쪽으로 조금 가면 길바닥에 형조터라는 표지석이 있습니다. 표지석에 서면 세종대왕 동상이 바로 앞에 보입니다.
형조는 법률을 관장하고 여러 재판을 담당하는 기관이었는데요. 고소나 송사와 관련된 노비 소송 등 민사 관련 재판 업무뿐만이 아니라 사형에 해당하는 죄를 포함하는 형사 사건과 금령을 어긴 사건 관련 업무를 담당했습니다. 조선 후기에 죄인을 체포하고 범죄 발생을 예방하고 수상한 자들을 사전에 규찰하는 순라 등 치안을 담당하는 기관으로는 포도청, 삼군문, 한성부가 있었습니다. 서울에서는 한성부가 낮 시간 동안의 순라를 담당했고요. 각 지방의 순라와 도적의 체포는 전통적으로 군부에서 담당했습니다. 포도청, 일명 포청이라고도 하는데요. 중종 이십삼 년 천오백이십팔 년부터 강도와 절도죄를 저지른 평민 신분 이하 죄인의 포획, 신문했고요. 그리고 도적, 화재 예방을 위해서 순찰 등의 일을 맡는 관서로 설치도 했습니다. 광해군 십 년인 천육백십팔 년경에는 포도청이 좌포도청과 우포도청으로 나누어졌습니다. 우포도청 터는 현재 서울 종로구 종로 일가 구십팔 번지 옛 동아일보사 자리에 있었습니다. 종로 교보문고 근처입니다. 좌포도청 터는 현재 서울 종로구 수운동 오십육 번지 일대인데요. 종로 삼가 단성사가 있었던 곳에 있었습니다. 복자 윤유일 바오로, 최인길 마티아, 지왕 사바, 심아기 바르바라, 김이우 바르나바가 포도청에서 혹독하게 매를 맞고 순교했습니다. 의금부를 소개하겠습니다. 의금부는 원래 고려시대에 순군 만호부 제도를 이어받은 기관인데요. 조선 태종 십사 년 천사백십사 년 팔월에 의금부로 개편됐습니다. 천사백오십삼 년 단종 일 년입니다. 십이월에는 순라 업무가 군부인 삼군 집무소로 옮겨지면서 왕명을 받아서 양반 대역죄, 모반죄, 강상죄. 어, 여기서 강상죄는 사람이 지켜야 할 도리인 삼강과 오상의 도덕을 해친 범죄를 말합니다. 이런 범죄 등 국가 안보에 관계되는 중죄인의 재판을 관장했습니다. 의금부는 종각역 제일은행 본점이 있는 곳에 있는데요. 그곳에 의금부 터라는 표지석이 있습니다.
다음은 순교 복자들이 갇혀 있었던 전옥서를 소개하겠습니다. 전옥서는 감옥 이름이죠. 전옥서 터는 서울 종로구 일가 이십에서 삼 번지 일대에 있는데요. 종각역 영풍문고 앞에 표지석이 있습니다. 길 건너에는 의금부가 있었던 거죠. 전옥서는 옥에 갇힌 죄인을 관장하는 관청이었는데요. 이런 감옥 제도 역시 이미 고려시대 이전부터 존재했습니다. 대원군 시대에는 천주교도를 탄압한 결과 죄수가 급증해서 새로 서소문옥 등을 설치했고요. 지방에는 도옥, 부옥, 군옥들이 있었습니다. 조선시대의 감옥은 원칙적으로는 구치감으로서의 효용만으로 존재했었는데요. 어, 당시의 형벌은 지금의 자유형과 같이 시간을 요하는 형벌은 없었고 사형, 체형, 유형과 같은 것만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형이 확정되면 기다리지 않고 곧바로 집행하는 것이 일반적이어서 재판 후에 형행 때문에 일정 기간 동안 죄인을 구속해 둘 필요가 거의 없었습니다. 법적으로 오랜 기간 감옥에서 구속을 집행하는 징역형, 금옥형 같은 자유형이 존재한 것은 갑오경장 천팔백구십사 년 이후부터입니다. 이 전옥서는 일제시대 항일 의병이 옥고를 치루었던 곳이기도 합니다. 경기 감영터를 소개하겠습니다. 경기 감영터는 서울 서대문구 충정로 일가 적십자병원 일대인데요. 서대문 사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양근 출신 조용삼은 아직 예비신자일 때 부친과 함께 부활 대축일을 지내기 위해서 여주 정종호의 집에 갔다가 그곳 포졸들에게 체포됐습니다. 아직 세례를 받지 못했지만 그의 용덕은 체포되는 즉시 빛을 발하기 시작해서 어떠한 회유와 형벌에도 조금도 그의 믿음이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그는 결국 경기 감영으로 끌려가서 여러 차례 문초를 받고 옥중에서 베드로라는 세례명으로 영세받았고요. 형벌로 인한 고통으로 옥사했습니다. 어, 자, 이렇게 조선시대 박해기관이 여러 개가 있었는데요. 지금은 다 사라졌습니다. 아, 사라졌지만 우리 선조들의 목숨을 바친 신앙심은 우리 역사 속에서, 우리 마음 속에서 계속 남아있습니다. 우리가 그 믿음을 잘 받들어서 계속해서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스테파니와 함께 떠나는 라디오 성지순례. 오늘은 천주교 박해 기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재경 스테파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